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며 성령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아틀란타 벧엘교회.
구월 십칠일 교회 소식입니다. 이 주차 새가족 교육이 오늘 오전 열 시 사십 분 새가족실에서 있습니다. 새가족분들과의 티타임이 구월 삼십일 토요일 오후 두 시 고등부실에서 있습니다. 오늘 사 부 예배 후 본당에서 임시 직원회를 갖습니다. 참석 대상은 이천이십삼 년 사무총회에 임명된 직분자들입니다. 안건은 새 성전 입당 및 성전 부지 매매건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후반기 교육 안내입니다. 후반기 교육이 총 육 주간 진행됩니다. 로비에 비치된 신청서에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주 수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두 차례 진행되며 시월 십일일 수요일에 시작합니다. 강좌로는 이혜진 목사님의 기독교 에센스, 박혜승 목사님의 성경 레위기, 조기천 목사님의 지명으로 읽는 성경 이, 김현진 목사님의 그리스도인의 오 대 확신입니다. 시니어 소풍이 구월 이십삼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 웨스트뱅크 파크에서 있습니다. 십일월 오일 주일 새성전에서 새생명 전도축제가 있습니다. 로비에 비치된 전도카드에 대상자를 작성하셔서 헌금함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나바 교육이 구월 이십이일, 이십구일, 시월 십육일 금요일에 새가족실에서 오후 아홉 시 삼십 분에 있습니다. 교육 대상자분들께서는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혜진 담임 목사님께서 구월 이십일 수요일부터 구월 이십이일 금요일까지 서울 대림감리교회에서 부흥회를 인도하십니다. 구월 이십삼일 주일에는 대구 동신교회 주일예배 설교를 하십니다. 모든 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I'm not gonna live by what I see. I'm not gonna live by what I feel. 'Cause deep down I know, deep down I know that you're here with me. Yeah. And I know that you can do anything.
Through you, I can do anything. I can do all things. 'Cause it's you who gives me strength. Oh, and nothing
청년부 수련회를 위해 기도와 후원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